땐맘
땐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링크, 나도 잘 치고 싶다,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이 링크를 가지고는 우리가 많은 필요한 그 공부를 해야 될 부분들이 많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우리가 많이 실수하는 부분이 골반으로 남자가 여자를 치는 경우가 있어요.
네, 진짜 여자분들 많이 당하셨죠? <laughs> 자꾸 링크를 치실 때 골반으로 탁탁 이렇게 치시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당황스러울 때가 많았습니다. 네.
네, 그 링크를 칠 때 마지막 그 남자의 오른쪽 축이 여자를 치는 게 아니라 여자가 PP를 했을 때 포지션이 바뀌는 과정에서 참 안정감이 느껴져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 남자가 오른쪽 축을 잘 세워서 이 골반으로 여자를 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arn to dance!
댄스! 저희들이 progressive link를 하는 과정에서는 여러 가지 테크닉들이 많이 필요하지만 오늘은 그 중에서 마지막에 남자가 발 풋 포지션을 어떻게 놔야지만 골반으로 여자를 치지 않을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rogressive link를 할 때 이 두 번째 발의 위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왼쪽을 닫는 과정에서 오른발을 바깥쪽으로 풀어버리시면 왼쪽을 너무 과하게 닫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런데 1보에서 2보 가는 과정에서 발을 안쪽으로 놔야지만 골반이 돌아가는 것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자한테 골반을 치거나 하는 그 불편함을 주는 부분을 해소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자, 여자 골반 쪽 이야기를 했으니까 골반 쪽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rogressive link를 할 때 여자분들 특히 실수하시는 거. 자, quick. 자, 꼬였습니다. 자, 풀려서 왼발 놓을 때 골반을 탁! 이렇게 남자 쪽으로 contact을 하시려고 골반 내미시는 거죠. 네. 그거 X입니다. 자, 오히려 중력을 이용한다고 하죠. progressive link를 하실 때 quick. 왼발 놓을 때 한 번 더 고관절을 bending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골반을 피시는 게 아니고 오히려 한 번 더 접어주시는 게 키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댄파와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